네, 안녕하세요. 숭이츄입니다. 지금 시각 8시 9분이고요. 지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저는 오늘도 좀 콜이 없어 보였거든요. 근데 안양 가는 게 3만원짜리 보이길래 그냥 바로 잡았습니다. 잘해야 한 두세 콜 탈 것 같은데 오늘도 사실 콜 파티는 없을 것 같거든요. 아, 이쪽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? 주차장에서 창문 좀 내릴게요.
저 앞쪽에.
네. 이렇게 세워드리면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고객님 감사합니다. 첫 번째 콜을 끝냈고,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콜파티? 뭐야, 콜파티가 없잖아. 그럼 그렇지, 무슨 콜파티냐 지금. 콜파티는 무슨 콜파티입니까 요즘. <laughs> 지금 시각 8시 52분이고요. 저는 집 근처에서 첫 번째 콜을 잡고 지금 안양 쪽으로 왔습니다. 원래 제가 이거 운행했던 콜도 처음에는 이코노미로 올라왔던 콜인데요. 안 잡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스탠다드 요금이 올라오길래 잡았습니다. 요 며칠 9시가 돼도 콜파티가 없어서 오늘 일할 생각은 사실 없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금액이 나쁘지 않으니까 콜을 잡았던 건데, 야, 콜파티가 없네요, 아예. 여기까지 와서 지하철 타고 가게 생겼네요. 지금 이제 거의 9시 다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정도의 수준이면 그냥 답 없어요, 오늘도. 노답입니다, 노답. 그냥 바로 수원 가는 거 있으면은 하나 잡고 복귀하고 싶은데 지금 주변에, 아, 의왕시, 야, 이런 것도 배정되는구나. 하긴 돈을 조금이라도 버는 게 낫죠. 콜이 없어요. <laughs> 어느 순간부터 항상 매칭이 되네요. 대리하고 나오면 콜이 없어요. 콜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도 첫 번째 콜 금액은 나쁘지 않았으니까 괜찮습니다. 지하철 타면 금방 가요. <laughs> 아, 두 콜은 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여기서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콜 상황 보고 지하철 타든지 해야겠네요. 지금 시간에는 업단가보다는 <laughs> 그냥 웬만한 금액 맞으면 가야 될 것 같아요, 분위기가. 지금 몇 콜이나 있을까요? 궁금하네요. 네, 지금 의왕 가는 거 23,000원짜리 하나 잡았고요. 전화해봐야겠죠 또. 아, 밤비 같은 콜이다 진짜. 어? 취소됐어? 뭐야? 취소했구나. 이런 씨, 양아치. 어쩐지 씨. 아, 짜증나 씨. 취소당했어. 방금 의왕 가는 거 하나 잡았는데 23,000원짜리. 아, 쉽지 않네. 너무 금액이 비쌌나 보네요. 23,000원이면은 아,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데. 한 콜 타고 집에 가게 생겼습니다 지금. 저 그리고 이거 샀어요. 이 거울 조그마한 거 하나 샀는데 저도 이거를 오늘 처음 쓰는 거라서 이게 불편할지 잘 좀 킥보드 탈 때 도움이 될지 모르겠네요. 알리에서 또 샀습니다. 아, 콜이 없네요. 지금 콜을 하나 더 잡긴 했는데 영통 가는 건데, 아, 이거 거의 40분 걸리던데. 아, 그래도 두 콜 정도는 타고 들어가야죠. 금액 뭐 지금 아쉽지만 이게 금액 따질 때가 아니에요 지금. 네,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. 여보세요. 네, 제가 혹시 킥보드를 타고 가고 있는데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을까요? 3만원이라 3만원. 아, 3만원이면 되게 아쉬운 가격이긴 하거든요. 근데 안 돼요 지금. <laughs> 오늘 이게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그런 거 가릴 시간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이게 운행 시간이 한 40분 넘게 걸리던데, 아, 어차피 수원 가면 좀 더 복귀하는 거 쉬우니까 좀 좋게 생각하겠습니다. 어차피 가는 거.
피자스쿨이 어디 있다는 거야? 네, 고객님, 제가 지금 도착했는데 혹시 차량이 이게 뭐야? 지하 주차장에서는 창문 좀 열게요, 저. 여기서도 우회전이신 거예요?
이쪽에도 빈자리에
아무 데나 상관없으세요? 감사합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두 번째 콜 끝냈고요. 지금 시각 9시 55분이네요. 콜 파티는 저에게 오늘 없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게 한 5,000원 정도 빠진 금액이긴 한데, 제 기준에서도 그냥 아까 콜 빠지는 거 보니까 글쎄요, 뭐라도 잡고 <laughs> 가야 될 상황이었어요. 15,000원, 17,000원짜리도 순삭으로 빠지고, 주변에 보이는 콜들도 한 7km? 6km 기준에 뭐 간혹 가다가 뜨긴 했었는데 콜들이 거의 다 바로바로 사라지는 분위기라서 뭐 이게 금액이 좀 아쉽긴 하지만 한 콜 타는 것보다는 두 콜 타는 게 낫잖아요. 그리고 수원에 왔고 또 뭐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거기서 기다렸으면 콜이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글쎄요, 그냥 저는 제가 지금 여기 왔다는 게 제 판단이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. 저는 이제 뭐 더 이상 콜 탈 생각 안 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디쯤이지? 이제 저는 본격적으로 집으로 가겠습니다. 네, 숭이츄입니다. 지금 시각 10시 35분이고요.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. 오면서 콜은 없었고요. 오늘 두 콜 타고 뭐 61,000원이었지만 거기에 이제 수수료 20% 떼고 나면 한 5만원 조금 안 될 것 같고요. 뭐 요즘 같은 때 제가 한 2시간 정도 오늘 운행했던 것 같은데 뭐 나름 만족합니다. 이 정도 금액이면. 뭐야, 2021년 처음으로 대리 나와서 좀 좋은 콜 좀 많이 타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요즘 항상 하는 얘기 있잖아요. 제가 콜이 없습니다. 정말 탈만한 콜이 없어요. 아, 옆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는데? 2021년에 저희 목표는 일단 코로나가 좀 괜찮아져서 제가 준비했던 취업이 좀 다시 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고요. 저희 가족이 좀 몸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저도 건강하게 잘 보내고 싶고요. 2020년에는 좀 많이 힘들었으니까 그걸 많이 할 수 있는 2001년이 되었으면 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콜 없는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는 또 다시 집에 들어가서 밥을 먹어야겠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